뇌를 건강하게 만들어주는 아침 식사 4가지를 소개합니다. 치매사망률이 22년 대비 23년에 사망률이 1년 만에 36%나 증가되었다고 sbs에서 보도되었습니다. 매년 치매사망률이 오르고 있는데요. 하루 식사 중 아침이 건강에 가장 중요하며 뇌건강 또한 아침 식사가 가장 중요하다는 걸 알고 계신가요? 그래서 준비하였습니다. 뇌를 건강하게 만들어주는 아침 식사 4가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시청 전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려요. 첫 번째, 오트밀입니다. 오트밀은 뇌에 신선한 당분과 포도당을 전달해주는 식품입니다. 집중력을 올려주며 혈당 수치를 천천히 올려 피로감을 적게 만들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. 두 번째, 계란입니다. 슈퍼푸드라고 불리는 계란은 흔하지만 최고의 선택이 되는 식품입니다. 각종 영양소와 단백질, 콜린 성분은 학습 능력과 기억력 향상에 좋습니다. 세 번째, 아보카도입니다. 아보카도는 지방산과 비타민 E를 통해 뇌 기능을 개선하고 염증을 줄여주는 식품입니다. 또한 심혈관 건강과 피부에도 매우 좋으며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다이어트에도 너무나 좋은 음식입니다. 네 번째, 바나나입니다. 바나나는 칼륨이 풍부하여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혈관 및 뇌 기능에 도움이 됩니다. 또한 스트레스를 감소시켜주며 근육 피로를 완화하고 수분을 보충해주는 데 효과적입니다.